My others say that I've been drifting away. Don't care for much star or page, habituating every action from another, 'cause why would I wait? Apple picking in the summer, cherry picking in May.
지금 머리를 감고 머리 말리는 사이에 스킨팩 해주고 머리를 말렸고요. 바이블랑두 히알루론산 토너인데요. 이 스킨이 좁쌀에도 효과가 좋고 속건조를 잡아주는데도 도움을 많이 주는 제품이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이 제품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. 손등에 덜어서 앰플은 나인위시스의 하이드라 앰플 사용해줄게요. 저는 원래 마몽드 세라마이드 인텐스 수분크림을 정말 오랫동안 사용을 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한다고 언급했었던 세라마이드 성분이 주 성분이기도 하고 메이크업 전에 발랐을 때 메이크업이 정말 잘 먹게 해주는 그런 크림이기도 했고 일단 제 피부에 무엇보다 잘 맞았었어요. 이 메이크업 프렘 제품이 워낙에 좋다고 주변에서 많이들 얘기를 하더라고요. 성분이 일단 유해 성분이 들어간 게 하나도 없고 정말 순하다는 거? 근데 제형 자체는 딱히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수분크림 자체는 정말 좋은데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에는 제가 좋아하는 그런 제형의 스타일은 아니어서 이거는 다 쓰고 나서 다시 마몽드 세라마이드 크림으로 돌아갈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선크림은 호불호가 조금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형 때문에 좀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유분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는 제품이고 건성 피부가 쓰기에 좋은 선크림인데 제가 이 선크림을 좋아하는 이유는 일단은 딱 발랐을 때 광이 예쁘게 나고 유기자차 선크림인데도 불구하고 성분 자체가 나름 괜찮은 편이기도 하고 살짝 톤업이 되는 효과가 있으면서 되게 예쁜 광을 연출해줘서 메이크업 베이스 겸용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제품이에요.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 사용해줄게요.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도포를 할 때 이 짠 부분을 그대로 딱 찍어서 바로 얼굴에 바르는 게 아니라 최대한 얇게 덜어내가지고 이 손가락 첫 마디에서 두 마디 정도까지, 이 정도까지 아주 얇게 묻힌 다음에 그 다음에 얇게 깔아줘요.
베이스 메이크업에서 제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무조건 얇게 차곡차곡인데요. <laughs> 베이스 메이크업을 처음부터 두껍게 바르면은 일단 빨리 한 큐에 커버 있게 메이크업이 가능할지 몰라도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무너질 때 지저분하게 무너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처음 단계에서부터 얇게 깔아주고 그 위에 한 번 더 깔아주는 식으로 베이스 메이크업 연출을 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아까 짰던 양보다 훨씬 더 소량의 파운데이션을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아주 얇게 한 번 더 레이어링을 해줄게요. 나스 바닐라 컬러 사용해줄게요. 컨실러도 항상 이렇게 손등에 덜어서 사용을 해주고 있어요. 이렇게 커버가 된 게 보이시죠? 스펀지로 살짝 두드려서 밀착을 시켜줄 건데요. 그 전에 이게 픽스 되도록 살짝 마르기를 기다려줄게요. 그 사이에 밝혀주고 싶은 부분을 밝혀줄게요. 저는 얼굴이 하얀 편이긴 한데 주근깨랑 기미가 좀 있는 편이에요. 그래서 여기 부분이랑 하이라이터 줄 부분 얇게 커버를 해줄게요. 이렇게 작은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묻힌 다음에 손등에도 한번 먹여주고 파우더 할 때 처음부터 딱 쓸면은 촉촉하게 피부 표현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붓 결자국이 이렇게 스크래치처럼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이렇게 두드려서 파우더 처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코 밑에랑 코 벽만, 외곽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. 물광 효과 나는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제 생각에는 <laughs> 무조건 촉촉한 파운데이션을 쓴다고 해서 물광 효과가 나는 게 아니라 촉촉하게 이제 스킨케어를 잘 차곡차곡 쌓아놨는데 그 스킨케어의 표현이 파운데이션을 뚫고 촉촉하게 표현이 되는 게 물광 메이크업의 포인트라고 <laughs> 생각을 하거든요. 삐아 피넛 블로썸 사용해서 쉐딩을 해줄게요. 저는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기 전에 얼굴 윤곽을 먼저 잡아주는 편인데요. 그렇게 해야지 아이 메이크업이 좀 진해지지 않고 얼굴 전체적인 윤곽이랑 밸런스가 잘 맞아서 항상 아이 메이크업 해주기 전에 쉐딩을 해주는 편이에요. 미간이 조금 넓은 편이어서 <laughs> 여기를 조금 잡아줄게요.
여기 잡을 때 여기만 해주는 게 아니라 이 눈썹 뼈까지 같이 연결해서 블렌딩을 해주셔야지 자연스럽게 눈의 깊이감도 생기고 콧대도 조금 인위적이지 않아 보여서 눈썹 뼈까지 연결을 시켜줄게요. 그리고 코가 조금 오똑해 보일 수 있게 여기 부분을 좀 더 세게 잡아주는 편이에요. 코가 생겼죠? <laughs> 여기를 좀 더 세게 잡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. 눈썹은 릴리바이레드 스키니 매스 브로우 펜슬 사용해줄게요. 컬러는 03 다크 브라운이에요. 원래는 슈에무라 브로우를 굉장히 잘 썼는데 오늘은 아이 메이크업이 좀 밝게 들어갈 예정이라 눈썹도 좀 밝은 컬러 사용해줄게요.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 앞머리 부분을 살짝 빗어줄게요. 자연스럽게 이렇게. 아이 메이크업은 셀레피트 벨라 컬렉션 아이섀도우 팔레트 사용해줄게요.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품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 이 컬러 구성이 daily하게 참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. 제형도 매트, shimmer, glitter 제형 골고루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 첫 줄의 두 번째 컬러인 비앙코랑 마지막 줄 첫 번째 컬러인 아니마는 이 애교살 밝혀주기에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눈두덩이에 좀 하이라이트 효과 주기에도 너무 괜찮더라고요. 발색력도 좋으면서 가루 날림이 일단 없다는 점, 그리고 밀착력이 정말 우수한 제품이라서 아, 제품 진짜 잘 만들었다 생각이 들더라고요. 소피아랑 로데, 프리모 이 세 가지 색상은 블러셔로도 연출 가능한 색상이어서 이 팔레트 하나만 있으면 아이 메이크업이랑 블러셔 한 큐에 다 끝낼 수 있겠다 싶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크기가 일반 다른 아이섀도우 팔레트에 비해서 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컴팩트한 맛이 좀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게 크기가 크니까 브러쉬에 섀도우를 묻힐 때 옆에 컬러가 묻어나오지 않게 양 조절을 할 수가 있어서 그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이 첫 번째 소피아 컬러를 이용을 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음영을 줄게요. 짧아 보이게 이 애교살까지 섀도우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가볍게 표현을 해줬고요. 가운데 로사 컬러를 사용을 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컬러감을 입혀줄게요.
요 under 끝에도. 맨 마지막 줄의 첫 번째 컬러인 아니마를 사용을 해서 요 가운데에 하이라이트 효과를 줄게요. 무펄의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서 아이라인 그릴 가이드라인을 잡아줄게요. 이 위에서부터 다 칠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는 냅두고 이 부분만 잡아줄게요. 그렇게 하면은 여기가 좀 튀어 보이면서 눈이 가로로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데 사실 저만 느끼는 것 같아요. 아까 사용했던 마지막 컬러를 사용을 해서 블렌딩을 시켜줄게요. 이 블렌딩을 할 때 너무 넓게 블렌딩을 하면 메이크업이 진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라인 위에 덧칠한다는 생각으로 아주 좁은 영역만 블렌딩을 시켜줄게요. 하고 under도 살짝 더 잡아줄게요. 립은 셀레피트 쉬폰핏 립 틴트 사용해줄게요. 컬러는 03번 사용해줄게요. 이 립 틴트는 아보카도 오일이 함유가 돼 있어서 발랐는데도 건조하지가 않더라고요. 이거를 아주 연하게 깔아줄게요. 이거는 쌩얼에 발라도 되게 자연스럽게 생기 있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컬러여서 제가 daily로 정말 잘 쓰는 립스틱이에요. 보면은 정말 맑게 올라오죠. 이게 약간 오렌지 코랄 느낌인데 이렇게 덧발라도 정말 맑게 올라와요.
메이크업을 해줬습니다. 저는 이런 천 파우치에다가 필요한 거 담아서 가지고 다니는데요. 좀 딱딱한 파우치보다 이런 천 파우치가 모양이 유동적이어서 가방에 넣고 다니기에도 편하고 수납력이 좋아서 천 파우치를 가지고 다니는 걸 좋아합니다. <laughs> 이거는 수정 화장용으로 가지고 갈 셀레피트 쿠션, 오늘 발랐던 립 두 가지, 핸드크림, 인공 눈물 이렇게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해요. <laughs>
I can't stop watching you staring at her through the mirror. And I should probably go, but I think I'ma stay. You say that you don't know her, but